여러분은 어떤 인간관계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가 맺고 있는 인간관계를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대부분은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맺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님과 자녀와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자녀는 부모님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반대로 부모님도 자녀를 선택할 수 없습니다. 자녀 입장에서는 태어나 보니까 부모님이 계셨습니다. 엄마 뱃속에서 자녀가 잉태되고 태어나는 것도 부모님의 의지로 된 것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는 내가 의도적으로 맺은 관계이기보다는 맺어진 관계라고 말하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내가 속해 있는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태어나 보니까 나는 이 가정에 속해 있었습니다. 태어나 보니까 나에게는 형이 있습니다. 태어나 보니까 나에게는 누나가 있었습니다. 또 시간이 흐르고 나서 어느새 동생도 생길 때도 있습니다. 친구 관계나 직장 동료와의 관계는 어떻습니까? 친구 관계도 마찬가지로 내가 의도적으로 선택해서 맺어졌다고 보기에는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 동네에 살다 보니까 같은 동네에 사는 친구를 만납니다. 학교를 진학하고 나면 주로 같은 학교에 다니는 친구를 만나게 되죠. 직장을 다니게 되면 주로 같은 직장에서 일하는 동료를 만나게 됩니다. 물론 누군가와의 친구 관계를 맺고 동료 관계를 맺으려면 자기 스스로도 의지를 가지면서 좀 더 다가가려는 노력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나에게 주어진 인간관계를 생각해 보면 대부분 환경의 영향을 받는 경우가 많이 있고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맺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경험하곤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는 어떨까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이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내 의지대로 맺어지는 관계가 아니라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로 분명 맺어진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동시에 사람은 하나님의 피조물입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우리가 피조물이란 사실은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정해진 사실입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선택해서 피조물이 된 것도 아니고 내가 선택해서 하나님이 창조주로 계신 것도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단순한 피조물로 여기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지으실 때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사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른 피조물들과는 구별되게 오직 사람만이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오직 사람만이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었을까요? 그리고 어떻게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을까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아주 특별하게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존재, 하나님과 교제하며 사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러므로 이 자리에 함께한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고 매우 특별하게 여기시며 사랑하시는 존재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것은 인간이 하나님께 범죄를 저지르고 만 것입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말씀하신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단순히 선악과를 먹은 게 죄가 아닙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것이 바로 죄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는 죄라고 하는 장벽이 생겨버렸습니다. 죄라는 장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단절시켰습니다. 하나님은 죄가 하나도 없으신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완전하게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죄로 가득한 사람과 함께 계실 수가 없었습니다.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사람은 이전처럼 대화도 할 수 없고 소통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전처럼 교제도 할 수가 없었고 이전처럼 주님과 사귀며 지낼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단절은 단순히 아담과 하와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죠.
아담과 하와의 죄는 그 후손들에게도 그대로 대물림이 되어서 그의 후손들인 사람들은 죄악 속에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의 삶 속에 존재하는 그 죄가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죄는 생명이신 하나님과의 단절을 일으킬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죄를 그냥 용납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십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는 죄를 진노와 심판과 죽음의 형벌로 다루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자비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주님께 불순종한 사람에게 은혜를 베푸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람이 맹렬한 진노 가운데 머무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죽음의 형벌을 당하지 않기를 주님께서는 간절히 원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전히 무한하신 사랑으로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이전인 구약시대 때에도 자기 백성들의 죄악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부단히 애를 쓰셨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인 레위기 십육 장에는 구약시대 때의 대속죄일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에 기록된 대속죄일은 구약시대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일 년 동안 지은 모든 죄악을 사함을 받는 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일상을 살면서 죄를 범하곤 합니다. 의도적이든 그렇지 않든지 사람은 많은 죄를 지으면서 일상을 살아갑니다. 구약시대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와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사람에 대해서 그들이 의식하는 순간에 혹은 의식하지 못하는 순간에 죄를 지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죄에서 벗어나지 못한 채 살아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며 살 수 있는 그 방법을 알려주십니다. 물론 그들이 일상 속에서 범죄할 때에는 속죄제나 속건제라고 하는 제사를 통해서 죄 사함을 경험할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의 죄악 속에는 속죄제나 속건제로는 해결하지 못하는 죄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부지중에 죄를 지을 수도 있고 죄를 짓고 나서도 회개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와 같은 한계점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에게 매년 히브리 달력으로 칠월 십일, 일 년에 단 한 번 매년 동안 대속죄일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이 날을 쉽게 말하면 지난 일 년 동안의 모든 묵은 먼지를 청소하는 대청소와도 같은 날이 바로 대속죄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대속죄일의 시간을 통해서 죄로 말미암아 멀어졌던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구약에 기록된 대부분의 성경의 이야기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여러 일들에 대한 예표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구약에 기록된 사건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실 일들을 예언하고 증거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는 사건들이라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대속죄일도 예표적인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대속죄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어떤 사건을 예표할까요? 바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시려고 보혈을 흘리신 십자가 사건을 예표하는 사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레위기에 기록된 대속죄일에 관한 개념을 분명하게 연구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약의 대속죄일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 사건의 깊은 의미가 무엇인지를 보다 정확하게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 말씀은 대속죄일 제사 때 사용될 모든 제물이 준비된 다음에 대제사장 아론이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아, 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일 년에 단 한 번 진행되는 대속죄일 제사는 오직 이스라엘의 대제사장만이 집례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속죄일 제사를 집례하는 대제사장은 그냥 제사를 집례할 수가 없었습니다. 먼저 대제사장은 숫송아지를 잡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과 자기 가족들을 위한 속죄 제물을 먼저 하나님께 드려야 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십일 절을 보시면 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십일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의 숫송아지를 드리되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속죄제 숫송아지를 잡고. 아멘. 그렇다면 왜 대제사장은 다른 백성들과 마찬가지로 속죄제물을 하나님께 드려야 했을까요? 왜냐하면 대속죄일 제사를 집례하는 대제사장도 다른 백성들과 동일하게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제사장과 그의 가족들은 제사를 집례하기 이전에 자신과 가족들을 위해서 지난 일 년간 범했던 모든 죄를 사함을 받는 제사를 먼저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제사를 드린 다음에 이어지는 십이 절을 보면 대제사장이 번제단 위에서 피운 불을 향로에 담아서 가지고 옵니다. 동시에 그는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서 지성소 앞으로 갑니다. 대제사장은 지성소 안에서 번제단의 불로 향을 태워서 지성소 안을 연기로 가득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렇다면 대제사장이 지성소를 연기로 가득 채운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왜냐하면 지성소를 연기로 가려서 그곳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직접적으로 보지 않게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만약에 사람이 하나님을 직접 보게 된다면 구약시대 때에는 주님의 거룩하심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성소를 가득 채운 연기는 대제사장이 하나님을 보게 되어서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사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이후에 대제사장은 성소를 나와서 번제단으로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신과 자기 가족을 위한 어, 수, 숫송아지의 피를 가지고 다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 손가락에 그 피를 묻혀서 지성소 안에 있는 언약궤 동쪽에 피를 한번 뿌리고 또 아래쪽으로는 일곱 번 피를 뿌립니다. 이와 같은 행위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지난 일 년 동안 대제사장의 죄로 말미암아서 부정해진 지성소를 정결하게 하고자 하는 그 의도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어지는 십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은 대제사장은 지성소에서 나와서 성전 뜰로 갑니다. 성전 뜰에서 대제사장은 백성들을 위해서 준비된 속죄제 숫염소를 잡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은 그 제물을 번제로 드린 다음에 숫염소의 피를 가지고 와서 다시 지성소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피를 속죄소 위에 한 번, 속죄소 아래에 일곱 번 뿌려서 속죄소를 정결하게 합니다. 그 후에 대제사장은 지성소에서 성소로 나가서 성소에서 지성소를 향해서 휘장에 피를 일곱 번 뿌립니다. 이와 같은 과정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서 부정하게 된 지성소를 정결하게 하고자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후에 성막 전체를 위해서도 동일한 절차가 진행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정결 작업을 마친 이후에 대제사장은 그 다음 순서로 번제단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자기를 위하여 제물로 드린 숫송아지와 백성들을 위해서 드린 숫염소의 피를 함께 섞습니다. 그리고 그 피를 성소에 들어가서 분향단의 피를 바르고 번제단의 네 귀퉁이에 있는 뿔들에 그 피를 발라버립니다. 그리고 손가락에 그 피를 묻혀서 그 피를 번제단 위에 일곱 번 뿌렸습니다. 이와 같은 절차는 일 년 동안 이스라엘 자손의 죄로 말미암아서 부정해진 번제단을 성결하게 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성소와 지성소를 정결하게 하는 예식이 끝나고 나면 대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속죄를 위한 염소를 취합니다. 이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면서 광야에서 죽임을 당하는 염소입니다. 본문 십 절을 보게 되면 이 염소를 가리켜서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사셀이란 용어가 무엇인지에 관해서는 학자들마다 의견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이 아사셀이라는 말이 악령을 가리킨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또 어떤 학자는 이 아사셀이라는 용어가 낭떠러지를 의미한다고 주장하는 학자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사셀을 위한 염소의 역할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일 년 동안 지었던 모든 죄를 짊어지면서 광야로 들어가서 죽임을 당하는 것입니다. 아사셀을 위한 염소를 광야로 보내기 위해서는 먼저 대제사장이 두 손을 아사셀의 염소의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이때의 머리에 안수를 하는 행위가 무엇을 의미할까요? 어떤 의미를 가리킬까요? 이때 머리에 안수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이 염소에게 모두 전가시킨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대제사장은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면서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가 범한 불의와 모든 죄악을 사하여 주십시오. 이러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리고 기도를 마치고 나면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갈까요? 광야로 가죠. 아사셀을 위한 염소는 광야로 갑니다. 미리 정한 사람을 택해서 그 사람에 맡겨진 채로 이 아사셀을 위한 염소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악을 짊어진 상태에서 광야로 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염소를 인도하면서 다시는 돌아올 수 없는, 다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으로 돌아올 수 없는 어느 지점에 그 염소를 두고 다시 돌아오게 되죠. 여기서 중요한 사실이 무엇입니까? 아사셀을 위한 염소의 역할입니다.
아사셀을 위한 염소의 역할을 한마디로 말씀을 드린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난 일 년 동안 지은 모든 죄를 짊어진 상태에서 광야에서 죽는 것입니다. 이것이 염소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광야에 남겨진 염소는 어떻게 죽었을까요? 어떤 염소는 짐승들의 먹이가 되었을 것입니다. 어떤 염소는 광야에서 굶주려서 죽었을지도 모릅니다. 또 어떤 염소는 광야에서 어느 절벽에 떨어져서 죽음을 맞이했을지도 모릅니다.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사셀 염소가 광야에서 죽었는지의 여부를 살핍니다. 아사셀 염소의 죽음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의 지난 일 년간의 죄악을 완전히 사하여 주셨다는 사실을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자기들의 죄악을 완전히 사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광야로 걸어간 아사셀을 위한 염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아사셀을 위한 염소의 모습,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짊어진 채로 광야로 나아가는 그 염소의 모습을 생각할 때에 죄악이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이리저리 방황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동시에 우리는 아사셀을 위한 그 염소의 모습을 떠올릴 때에 우리의 모든 죄악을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보혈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떠올릴 수 있습니다. 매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는 대속죄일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매년 대속죄일이 되면 제비 뽑기를 통해서 선택된 두 마리의 염소가 죽임을 당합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속죄하기 위해서 번제로 드려지는 염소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방금까지 살펴본 아사셀을 위한 염소입니다. 생각해보면 이 두 마리의 염소는 아무런 잘못이 없습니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두 마리 염소의 죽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일 년간 저질렀던 모든 죄악을 용서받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두 마리의 염소를 통해서 다시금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셔서 죽임을 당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속죄를 위해서 번제로 바쳐진 염소처럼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을 대신 짊어진 채로 광야로 간 그 염소처럼 우리의 모든 죄의 짐들을 주님께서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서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값을 완전히 치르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염소 두 마리의 죽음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질적으로 완전히 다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두 마리의 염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느 정도의 죄, 죄의 값을 치르면서 죽임을 당하게 될까요? 몇 년간의 죄값일까요? 몇 년이죠? 일 년이죠. 매년 속죄일을 드리니까 일 년간의 죄값만 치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어떻습니까? 단 일 년 만의 죄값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흘리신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모든 죄악을 사해 주시는 완전한 효력이 있고 영원한 효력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죄를 대속하시고 대신 짊어지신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셨을 뿐만이 아니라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는 대속은 구약의 대속죄일과는 비교조차 할 수 없을 정도로 완전하고 완벽하며 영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힘입어서 언제든 어느 때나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주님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가 있습니다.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성소를 연기로 가득 채웠던 대제사장처럼 하나님 앞에 선 것을 우리는 더 이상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불안해하지 않으면서 담대함과 확신 가운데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말끔히 씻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죄의 우두머리라 할 수 있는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짓밟으시고 승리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이 모든 것은 우리의 의지로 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그 일은 우리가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주님의 십자가의 희생과 죽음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하나님의 놀라운 선물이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금 온전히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가능케 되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서는 주님께서 사랑하시는 저와 여러분과의 관계를 회복하시려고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저와 여러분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깨끗게 하시고 거룩해 하셨습니다. 왜 우리가 이 시간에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습니까? 그 이유는 오직 하나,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속죄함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화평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의지하고 바라볼 분은 어제도 예수 그리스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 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자녀된 삶을 누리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면서 오직 주님만을 찬양하고 주님만을 높여드리는 저와 여러분의 복되고 귀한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